스피치를 처음 하면은 대부분 그래도 할만해요. 왜? 인생에 한 번씩 큰 굴곡이 한두 개씩은 있었으니까. 그래서 첫 달, 둘째 달, 셋째 달 정도까지는 뭐 어, 크게 싸웠던 이야기 한 번, 그 다음에 가족과의 이야기 한 번, 크게 잃어버리거나 죽을 뻔했던 얘기 한 번, 이렇게 하면 세 개의 레파토리가 지나가게 됩니다. 이제 그때부터 사실 할 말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무슨 능력? 줌 능력이라는 거예요. 자, 줌 능력이 뭐냐? 아주 작아 보이는 것들을 크게 보여주는 능력. 그리고 반대로 엄청 크게 보였던 일들을 어떻게 하는 게 작게 보이게 하는 능력인 것 같아요. 자, 아까 얘기하실 때 주변 사람들한테 인사를 잘하면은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.
하시는 분이 아니시면은 뭐 하시는 분인지.
이렇게 되면은 아주 작은 일이잖아요. 근데 사람들은 큰 거를 딱 주목해서 보잖아요. 길 가다 건물 잘 봅니까? 육삼 빌딩은 보잖아요. 롯데타워는 보잖아요. 가다가 크면 주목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얘기가 큰 얘기처럼 보여야지 사람들이 일단은 주목을 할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작은 일을 어, 그 크게 허풍을 떨자는 게 아닙니다. 그 일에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그 일은 되게 커지기 시작하죠. 그래서 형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센스 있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여러분, 어, 전담 요리사나 전담 코디네이터나 전담 바리스타가 있으면 얼마나 멋진 일일까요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참 큰 일이잖아요. 누가 전담 바리스타, 전담 헤어 스타일리스트가 있겠습니까? 그런데 저에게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이 얘기가 되게 큰 얘기가 됐죠. 그게 뭐였습니까? 아주 작은 시작인 안녕하세요. 그분들에게 밝게 인사하고 배려와 존중을 가지다 보니까 그분들이 나를 기억하고 어, 그렇게 머리 해드리면 되죠? 이런 옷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어, 이 음식 드실 거죠? 이렇게 하면서 해주는 관계가 되었습니다. 엄청 어떻게 보면 작은 일일 수 있는데 크게 보이게 했어요. 근데 맨 마지막에 사실 이건 어디서 배웠다 배웠다? 엠비에이 뭐 과정에서 배운 게 아니에요. 누구한테 배운 겁니까? 어머니한테 배운 거예요. 이게 큰 게 작아진 거예요. 우리 어렸을 때 다 인사 잘하라고 배웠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사실은 우리가 다 배운 것이었고 우리가 그걸 쓰지 않고 있었구나 하고 그 큰 일은 작은 일로부터 시작한다는 형태로 바꿔줬어요. 그래서 오늘 가시 자주 가는 커피숍이 있다면 주문만 하지 말고 웃으면서 눈을 마주치고 인사해보면 어떨까요? 그게 당신의 전담 바리스타를 만들어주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하고 큰 걸 또 작게 만들었죠. 그래서 이야기의 시작은 큰 허풍을 떨자는 게 아니고 의미를 부여해서 멋지게 시작을 하시고요. 나올 때는 그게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작은 첫 번째 스텝을 알려주시면 어떨까요? 그렇게 되면 재미난 스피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